안녕하세요. 비부명리 감명 실전 비결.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묘술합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시자고요. 이 부분이 좋게 발현되는 그러한 묘술합이 있고 안 좋게 발현되는 묘술합도 있다. 이 육합은 부부합이라고 그러는데 자축합, 해인합, 묘술합, 유진합, 사신합, 오미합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합이 있어서 이것을 육합이라고 그러는데, 이 육합은 부부간의 합을 뜻한다 그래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묘술합은 음란지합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리고 천간에서 정임합 또한 음란지합이라고 한다. 이 묘술합은 왜 음란지합이라고 하냐면 이 술토는 화개살로 절간이다. 이 묘목은 도화로 이 묘목도화라고 한다. 그런데 이 절간에 묘목도화 꽃이 만발한 것과 같다. 그러면은 정숙하고 성스러워야 할 그 절간에서 화려한 꽃이 피운다면 그것을 좋은 형상이라고 할 수 없다. 그래서 그것을 묘술합이라고 한다. 이런 묘술합이 잘 발현이 되었을 때는 괜찮은데 잘못 발현이 되면 문제가 되는데, 이 묘목은 알 안에서 왔다 그래요. 그래서 이 알 안은 여기에 점 하나씩을 찍으면은 알 안이 되고, 이 묘목은 음양으로 나누어진 완전한 음체이다. 그래서 이 묘목은 이쪽으로도 쓰러지고 저쪽으로도 쓰러지고, 그래서 이 부분이 허허벌판이 되어버리는 이 상태로 언제든지 작용할 수 있다. 이것을 묘목도화라고 하는데, 여기 강의에서는 그 자세한 설명을 하기가 좀 어렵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그것을 이해를 해 주시고, 이 부분에는 많은 뜻이 또한 포함되고 있다. 이 부분만 아시면 되겠다 그래요. 묘술합이 잘못 발현된다면 경술년 정축월에 신묘일주가 무술시에 태어났다. 그래서 이 신금일간 여명이 이 경금을 만난 것은 잘한 것이다. 신금은 워낙 경금을 좋아한다. 그런데 인수가 과다한 사주이다. 이 축월에서 화기인묘 술토가 있기 때문에 이 자칫 잘못하면 남편이 사망할 수도 있다. 이러한 상태에서 일시지 묘술합이 되었고 술중 신금으로 투출한 이 신금이다. 어찌되었건 상당히 신강하기는 하지만 토다 매금이 되는 상태는 아니다. 왜 그러냐면 경금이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래서 다른 그거보다 이 추운 겨울에 태어나면 먼저 조후를 성격시켜야 하기 때문에 이 정화로 용신을 삼는데, 이 정화는 두 개의 술토가 있고 무토가 있어서 온화복로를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남편의 근이 있다. 또한 묘술합을 해서 합화다. 그러기 때문에 이 정화를 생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는 이러한 상태이다. 그래서 이 묘술합이 이 남편의 기운만 강화시키는 이 상태가 되면은 이 신금은 점점 관살과 토기운이 과다하기 때문에 우둔해질 것을 상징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인수태왕사주의 문제로 나타나는데, 이 관살은 토기만 강화시킬 것이니 이것이 쏙 좋은 현상이 되지는 않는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정화를 써야 하고, 이러한 부분에서 갑목이 있어서 이 무토를 제어하고, 그리고 화기도 유력하고 수기도 있어서 갑목을 생했다면 더욱더 좋아지는 사주가 되지만, 실질적으로 이 사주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 정화를 쓰기는 쓰는데 뭔가 불미한, 불만족한 형상이다. 이 남편의 사주에서 보면은 무신년 계축월 경인일주가 병술시에 태어나서 이 사주 역시 남편 역시 아내의 이 묘술합이 있는 것처럼 인술합에 의해서 화기를 만들고 있다. 그리고 이 병화를 공협되어서 인오술 화국이 눈에 보이지 않는 화국이 있는 형태이고, 이 남편 역시 상당히 인수가 강하고 신강사주이다. 어쩔 수 없이 이 병화를 쓰는데 이 병화와 계수가 격하고 있어서 다행이고, 여기에서는 이 경금이기 때문에 이 관살을 쓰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남편의 사주는 올바른 진용신에 해당하겠고, 이 여성분의 사주에서는 조금은 부족한 가용신에 해당하는 그러한 부분이겠다. 왜냐하면 축월에 추워 죽겠는데 모든 세상을 화평하게 하는 병화 태양이 떠야 되는데 이 정화 보온재가 있은들 어떠한 큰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그래서 남편의 사주가 더욱더 좋은 그러한 사주에 해당이 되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 천은 인중갑목이다. 그런데 인술이 합을 해서 병화가 투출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인오술 화국으로 가는데 이 처성의 자궁이 꽃이 활짝 피운 것과 같다. 그리고 병화가 대표를 하는데 이 병화는 남편 경금 말고도 술중신금, 축중신금이 있는 형태이다. 또한 남편 역시 이 세 개의 축술 중에 신금이 있고 경금이 있다. 그러면 남편 역시 작첩할 것이 정해져 있고 이 사주에서는 아내 역시 작첩할 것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것과 같다. 이 사주에서는 경금과 신금이 서로 동기간이다. 그러나 이 경금의 신금을 매우 싫어하는 형태이다. 그런데 어찌됐건 오누이가 만났으니 그러려니 하고 그 다음에 인목과 묘목이 똑같은 동기간으로 경인신묘로 가기 때문에 공망도 같고 모든 추구하는 것이 화기를 추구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오누이가 현상계에서 만난 것과 같은데, 단지 이 남자는 경술일주이고 여명은 신금일주이기 때문에 똑같이 술시에 태어나서도 이 남자는 병술시가 되고 이 여자는 무술시가 된다 그래요. 어찌되었건 이 축월에 인축이 또한 합신을 하고 있다. 이러한 상태에서 이 계수가 이 인목을 생하고 있다. 축월에 통근한 계수가 힘과 능력이 있다. 그리고 이 신금의 힘을 생을 받기 때문에 힘이 있는 계수가 인목을 생하고 이 인목은 또한 병화를 생하는, 그래서 어찌 보면은 명관과마아도 같은 그러한 사주로 관살에 덕이 있는 그러한 사주이다. 이 부부는 이별을 했는데 남편이 자식은 내가 데려가야 된다. 내가 키워야 된다. 당신같이 무능력하고 당신 같은 사람이 자식을 키우면 잘 될 수가 없다. 해서 결국에는 자식을 데려갔다. 이 남편은 바람이 났는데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중국에서 건너와서 식당에서 그 밥을 하는 그러한 중국 여자에 혹 가서 결혼을 했다. 그리고 그 여자는 남편과 헤어지기 싫어서 그 여러 차례 무속인 집에 가서 돈을 주고 부부 헤어지게 않게 해달라고 구슬하고 별짓을 다 했어도 결국에는 하늘의 운기가 헤어지는 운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헤어지는 그러한 과정을 겪었다 그래요. 축월에 태어난 신금일간으로 임수가 있어서 도세 주옥을 이루고 병화가 조화하며 갑목이 병화를 생하면 귀부인이 된다. 그런데 이 사주에는 토다 매금을 풀어주는 갑목에 소토가 없고 도세 주옥을 이루는 임수가 없으니 우둔한 마마보이로 흙속에 매몰된 보석이기에 탁기가 많은 사주이다. 신금과 정화의 관계는 화소주옥으로 불미한 관계이지만 정화가 빛으로 작용하니 큰 문제될 것은 없다. 한냉토의 망권정지가 되므로 해동시키는 정화가 용신이고 목기가 소토하는 시신이다. 그런데 일평생 대운이 북서방운으로 행하니 불길한 운명이다. 육친을 찾아보면 축중계수는 딸이며 묘중을몽은 아버지이고 무토는 어머니이며 정화는 남편이다. 이 사주의 최고의 문제점은 일지 묘목이 연지 술토와 묘술합을 하였고 시지 술토와도 합을 하고 있다. 묘술합을 음란제합이라 하는데 상기녀의 집에는 성인 포르노테이프가 몇 박스 쌓여 있고 하루 종일 뒹구며 음란 채팅이 주된 일이다. 그 남편이 하는 말이 걸작이다. 저 인간은 절간에 갖다 놓으면 절간에 오는 모든 부자들을 따먹고 살려니라고 말하는 것이었다. 신성의 한 절간에서도 넘치는 성욕이 된다는 말이다. 하나 있는 초등생 어린 딸이 아침을 찾아 먹고 학교에 등교하며 당주는 밤새도록 음란 채팅을 하며 벌거진 눈으로 한낮이 넘어서야 일어나는 게으른 여자이다. 사주에서 이처럼 인수태과하면 게으른 마마보이 성향이 강하게 나타나고 이리 뒹굴 저리 뒹굴 하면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성격이 강하게 되는데 호색, 생난, 재난, 남편을 무력하게 하는 성분이 인수태과이고 마마보이다. 그 남편 정화 또한 정축백호로 와서 출토에 동근하고 술토는 경금이 달고 왔으며 자자 축술에서 신금이 있으니 호색하는 사람으로 북은 작첩에 해당한다. 호색남과 호색녀가 만나 절간에서 통정하는 물상의 사주이다. 당주는 갑술대운 신흥종교에 빠져서 남편을 만났으나 이 신흥종교 그 이름만 대면 아실 것이다. 도를 아십니까? 하면서 길거리에서 호객 행위하는 그 단체에 빠졌다가 오천만 원 이상의 빚을 지게 되었으며 결국 삼십 대 중반 신불자 파산자가 되었는데 이것은 묘술합, 이 술토가 종교성을 상징하는 화개살에 의해서 이러한 갑술대운의 극비운의 영향이다. 그리고 계수대운, 정계칠살이 이루어지니 이 정화를 남편 삼은 사주에서 이 계수대운이 오고 정계칠살이 이루어지니 을유년 결국 이혼하게 되었다. 을유년에 묘유충까지 되죠. 계수대운에 여기 계수대운에 이 계수는 정화 불을 끄는 작용을 하고 이 을유대, 을유년에 자기 일지 앉은 자리를 묘유충으로 부셔버리죠. 그래서 부부 이별을 하게 되었다 그래요. 남편은 포크레인 기사였는데 중국에서 넘어온 식당 여자와 바람이 났고 그래서 정해년 결국에는 이 사람도 재혼을 하게 되었다. 하여간 양호한 사주가 되지 못하는 사주에서 묘술합의 음란제합이 잘못 발현되면 이 종교 풍파, 신풍파, 바람의 풍파 이것이 있게 되는 것이 묘술합이다 그래요. 그리고 음란제합이 있다고 해서 모두 음란해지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묘술합이 관성이 되고 또는 재성이 되는 그러한 사주에서 문제가 있는 것을 많이 보고 있다. 이 남명은 재성이 되면 밥보다 합정을 좋아하는 유형이 될 수 있으나 양호한 사주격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다. 그런데 진술충미가 합의되어 관살이 되면 종교에 빠져 재난풍파를 당해보게 된다.
꼭 이 부분은 기억하시라. 이 진술충미가 합의되어 관살이 되면 종교에 빠져서 엉뚱한 정신계의 문제가 나타난다 그래요. 이 남편의 사주에서는 신묘일주와 경인일주가 전생 인연으로 만나서 둘 다 수시에 태어났고 둘 다 축월생이란 점이다. 또한 여명은 묘술합으로 남자를 만들어내는 남자 창고와 합신을 했고 남명 또한 인술합을 하고 건강한 병화용신의 대운 또한 화기운을 생하기에 의식주 걱정이 없으나 남녀 서로 간의 대운이 극하는 대운이란 점이다. 이처럼 대운에서는 여기에 보면은 대운이 이 여명사주는 거꾸로 돌아가고 있죠. 자해술유신 미호사진으로 이 여자가 남자 양천간년에 태어났기 때문에 대운이 역행하고 이 남자는 이 경금일간 남자가 양천간년에 태어났기 때문에 순행을 하죠. 그래서 인묘진 사오미로 흘러가고, 그래서 이 남자는 대운이 요렇게 흘러서 이렇게 가고, 이 여자는 이 대운이 축자 해술 유신 미호사진으로 거꾸로 눈비 오는 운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 부분을 아주 잘 살펴야 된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래요. 이 대운에서 한 사람이 역행하고 서로 극하는 대운으로 갈 적에 부부 헤어지는 것을 많이 보고 있다. 남편 사주의 인중갑목은 저이고 병화는 자식이 되는데 경인일주로 인중에서 병화가 나온 곳이 다른 남편이 들어갔다. 처성인 인중갑목은 인술합으로 오화를 불러와 화국을 자신의 식상 생식기에 감추고 있다. 또한 처의 생식기인 병화는 축중신금과 술중신금의 명암합을 하고 있다. 그러므로 당주의 처가 음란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하여간 부부 인연과 자식 인연을 알고 보면 참으로 묘하고 또한 묘한 것이다. 전생 인연을 현생에서 풀어야 인연이 끝나니 헤어짐은 당연한 것이고, 회자정리 생자 필멸의 법칙으로 자연의 오묘함이 부부 궁합 속에 있는 것인데 참으로 이 부부도 묘한 부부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강의할 적에 남편과 아내의 사주에서 그 비슷한 성향에 그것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사주에서도 똑같이 그러한 상태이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 인연은 나와 같은 내 사주에 있는 그러한 비슷한 성향의 사람을 인연으로 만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무리 못 만나게 인연을 못 짓게 해도 결국에는 부모를 거역하고 만날 사람 만난다. 이것이 인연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래서 그 부분이 잘못되었다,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는 참 어려운 부분이지만 참 이 현생에서 풀고 가야 하는 업인연의 인과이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기도 하다 그래요. 자, 오늘 공부가 본인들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